오늘은 에스라 5장 말씀을 통해서 다시 성전을 건축하라는 제목 아래 우리가 말씀을 함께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이 성전을 헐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금, 은 그릇을 옮겨다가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레스 왕이 그 신당에서 꺼내어 그가 세운 총독 세스바살이라고 부르는 자에게 내주고 일러 말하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하매 이에 이 세스바살이 이르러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지대를 놓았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여 오나 아직도 마치지 못하였다 하였사오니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론에서 왕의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사 과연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 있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에스라 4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데 방해 세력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은 바로 르훔과 서기관 심새였습니다. 그들의 동료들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고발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결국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 중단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5장에 들어와서 이제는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성전을 다시 재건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또다시 방해를 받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바로 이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가 이 왕에게 다시 이 조서를 올린, 글을 올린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였고 하나님의 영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이 무너져 있는 예루살렘에서 다시 성전을 짓고자 하는 일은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시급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이 엄청나고 지속적인 이 방해와 조롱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같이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고 믿음의 삶을 살려고 할 때, 정말로 더 믿음에 붙들려서 흔들림 없이 살아가고자 할 때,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의 삶의 방해는 점점 더 커지고 교묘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크고 그 계획과 꿈이 위대하면 위대할수록 거기에 비례해서 방해도 함께 커져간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데 계속해서 방해가 옵니다. 믿음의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데 정말 견고하게 하나님께 아름답고 영광된 삶을 살고자 하는데 계속해서 방해가 옵니다. 내 힘으로 해결하기 어려울 만큼 외부의 힘에 의해서 거센 방해를 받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믿음의 어려움을 겪게 될 때, 방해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우리 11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우리가 믿음의 방해를 받을 때 첫 번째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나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것이죠. 자, 이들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분명하고 확신 있게 대답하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갖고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믿음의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정말 생각지 못한 고난을 만날 때마다 어려움에 처하게 되면 우리는 사람인지라 낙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 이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들고 우리의 계획을 바꾸려고 합니다. 그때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할 것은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라고 외쳤던 것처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만큼 하나님 앞에 소중한 자입니다 라고 하는 우리의 정체성을 잊지 않고 삶의 그 많은 고난과 우리를 좌절시키려는 그 환경 앞에 그렇게 담대히 고백하고 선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때 내가 누구인지를, 하나님 앞에 있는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면 우리를 방해하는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겨지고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주고 계신 것을 확신하게 되면 우리 앞에 놓여있는 그 많은 방해와 많은 대적들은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눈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것입니다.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무엇을 위해 부르셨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왜 우리의 믿음이 갈등을 겪게 되고 왜 우리가 좀 열심히 하는 것 같다가 다시 우리의 믿음이 식어지게 됩니까? 우리의 부르심을 놓쳐버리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내가 왜 여기 있는지, 내가 왜 이 일들을 향해서 내가 달려가야 하는지를 놓치게 되면, 그 부르심과 그 사명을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의 믿음이 밖에서 오는 그 많은 공격들 앞에 쉽게 무너져 버리게 되는 것이죠. 이들은 하나님의 부르심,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다시 성전을 건축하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종이고 우리의 사명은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분명하고 확실했을 때 그들은 두려움 없이 어떠한 공격과 방해 앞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맞서 싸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 생각지 못한 어려움을 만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내가 무엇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는지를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이 믿음의 방해들을 넉넉히 이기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셨던 그 약속을 성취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방해하려고 했던 그 세력들, 그들을 오히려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성전을 재건하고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고소하면서 올렸던 글입니다. 왕에게 올렸던 글인 것이죠. 그런데 오히려 이 글로 인해서 왕이 실제로 그런지를 다 살펴보게 됩니다. 그 내용들을 다 살펴보게 된 이후에 다리오 왕이 이렇게 명령하고 조서를 내리게 됩니다. 그 명령의 내용이 에스라 6장 6절과 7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6절과 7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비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왕이 다 조서를, 그 글들을 다 문헌들을 확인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는 게 맞았습니다. 그러자 그대로 하도록 명령을 내리는 것이죠. 다리오 왕이 그대로 하도록 명령을 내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것을 방해했던 이 닷드내와 스달보스내는 그들로부터 멀리 하도록, 이제는 방해하지 못하도록 오히려 그들을 내어 멀리 내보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일들, 하나님의 뜻과 역사를 이루기 위하여 헌신하는 그 수고들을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시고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방해하는 세력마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기억하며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걸어갈 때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믿음의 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길을 갈 때 방해와 어려움을 만나게 될 때 우리의 정체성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며 사랑받는 자임을 잊지 않게 하셔서 세상 앞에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삶의 고난이 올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이 땅에 보내신 사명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날마다 믿음 위에 견고히 서서 흔들림 없이 살아가게 하옵소서. 많은 위험과 위기 속에서도 오히려 이 모든 것을 바꾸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결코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인내하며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이번에는 계속해서 우리 지역사회를 위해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우리들의 이웃들과 소상공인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셔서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경제적, 사회적 어려움을 잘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수많은 이단과 거짓들로부터 이 지역을 지켜주시고 복음의 참된 진리가 이 땅 모든 곳에 바로 서게 하옵소서. 지역사회 안에서 교회가 해야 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정치와 행정, 교육과 문화, 기업과 환경 모든 분야가 바르고 정직하게 운영되며 청년들과 다음 세대들에게 희망과 밝은 미래를 주는 선택과 결정을 할 수 있게 하옵소서.